안녕하세요, 한재환입니다. 유에스비 삼 점 영 사 포트 개별 스위치 허브, 예, 유에스비 멀티탭 같은 거죠. 네, 넥스트유에서 나온 제품이고요. 예, plug and play, 가벼운 무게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. 어, 약간 찌그러졌는데 아, 괜찮겠죠? 보시면 이제 이게 예, 설명서 겸 보증서 같아요. 네. 그리고 이제 본체, 예, 이렇게 개별로 스위치가 돼 있어 가지고 이렇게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, 네. 그래서 큐씨 패스, 네, 이렇게 돼 있고요. 그리고 두꺼운 케이블이 들어 있습니다. 네. 어, 여기 보시면 약간 특이하게 생겼죠. 이거는 이제 이렇게 흔들리지 말라고, 예, 이런 식으로 디자인이 된 거거든요. 그래서 고정이 이제 이렇게 들어갔을 때 아무래도 이렇게 네모진 것보다는 이렇게 각지면은 이렇게 좌우 상하 고정이 잘 되니까, 예, 그렇게 나온 것 같아요. 그리고 여기 보시면은 아답터 들어갈 수 있는 포트가 있어요. 그래서 혹시라도 전력을 좀 높은 이런 외장하드 같은 거 쓰실 때는 아답터를 따로 구입하셔 가지고 사용하셔야 되고요. 일반적으로 메모리 카드 같은, 예, 기본적인 것들은 그렇게 큰 전력이 들어가지 않기 때문에 이 선 하나로, 예, 충분히 사용이 가능합니다. 네, 이상으로 마치겠습니다. 고맙습니다.